네, 안녕하세요. 강제비입니다. 오늘 시골 와서 시골 메뚜기 잡으러 왔다가 한 1시부터 여기 저 구리시장 왔거든요. 구리시장에 여기 뭐 진주 콜라텍이라고 있는데 요 입구도 촬영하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한 신나게 한 3시간? 좀 잘 추시는 분들 많네. 연습 좀 제대로 했습니다. 요즘 영상을 제가 춤추는 영상을 좀 올려야 되는데 약간 상황이 춤추는 공간도 그렇고 춤출 분이 없어요. 영상을 약간 올려주실 분이 없어서 요즘은 콜라텍 위주로 많이 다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는 계속 연습을 이제 필드, 그러니까 콜라텍이 필드라고 생각하고 항상 와서 열심히 여기 와서 실전으로 필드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콜라텍 열심히 다녀서 더 좋은 모습으로 좀 뵙겠습니다. 항상 저 콜라텍 가면서 영상을 올릴게요. 근데 춤추는 걸 올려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은 신나게 추고 잘 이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근데 진짜 여기 오기 전에 콜라텍에 정말 오시려면 그래도 레슨을 남자분들은 적어도 5개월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학원에서. 그래야 좀 더, 여자분은 좀 짧을 수 있어도 남자분은 5개월. 저는 몇 년 했는데도 항상 부족하고 그러거든요. 고수들이 너무 많으시니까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착한 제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